네, 안녕하세요. 농막스토리입니다. 오늘이 7월 20일입니다. 밭에 나왔는데요. 오늘 비 소식이 있는데 그 사이에 고추 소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에 있습니다. 전문 농사꾼 같은 경우야 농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또 어떻게 재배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하고 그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만한 능력이 안 되니까 지금 농사 짓는 것만 이렇게 보면서 귀동냥으로 들은 거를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떨어진 게 있는데, 이거 담배나방이 파고 들어가서 떨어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담배나방 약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탄저병 뿐만 아니라. 오늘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농약을 안 하고 무농약으로 다 농사를 져서 먹으면 좋으련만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나가 다 소독을 해야지만 영작물을, 특히 고추 같은 경우에는 수확을 할 수 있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농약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했다고 해서 농약이 그 고추에 적재돼서 남아있는 건 아닙니다. 적당한 시기가 되면 다 빗물에 씻겨 내려가고, 농작물을 재배하는 과정에서 농약을 안 칠 수가 없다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추밭에 탄저병약과 나방 퇴치를 위한 약을 주려고 왔습니다. 그동안에는 작년에 쓰던 한 두어 번 주었습니다. 제가 해외 출장을 갔다 온 날이 13일 날 되돌아왔는데요. 14일 날 줬는데 오늘 20일이니까 한 6일 만에 다시 소독약을 하게 되는 거죠. 참 시청자분들한테 부끄럽습니다. 이 밭을 밭같이 가꾸지 못하고 풀밭으로 만들어 놔서 참 딴 데 보여드리기가 부끄럽습니다. 그래도 작년에는 나름대로 날마다 나와서 밭에 풀 뽑고 그러니까 작을 때 풀을 뽑으니까 수월했었습니다. 네, 탄저병 예방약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 고추 해가지고 탄저병, 잿빛 곰팡이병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발병 초 7일 간격으로 경엽 처리한다고 되어 있고요. 발병 초 10일 간격으로 경엽 처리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7일 간격, 열흘 간격 이렇게 경엽 소독 뿌려서 이파리에 뿌려서 해야 되는 건데요. 일단은 지금 일주일 단위로다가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전 7일 단위로다가 병이 온 거라고 얘기하기에는 그렇고요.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용량은 물 20리터에 20ml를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여기에 보면 요거는 12리터짜리 통이거든요. 그러니까 10ml, 10리터에 10ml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요걸 가지고 계량을 하면 되겠습니다. 예, 농약 살 때 이거 하나 달라고 그러면 하나씩 줘요. 농약방에서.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계량을 정확하게 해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탄저병약을 하고요. 다음에 이제 담배나방, 나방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담배나방약인데요. 지금 여기에는 고추에 노랑 총채벌레, 담배나방, 목화 진딧물, 복숭아 흑진딧물, 열대 거세미나방 이런 것을 퇴치해주는 그런 농약입니다. 7일 열흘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하는데 보통 20ml에 10ml, 20ml 이렇게 되니까 역시 이것도 <clears throat> 10리터 통에 여기 있는 요걸 하나만 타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거는 살균제, 초록색을 띠고 있는 거는 살충제입니다. 다 상식적으로 알고 있을 거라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하겠습니다. 들러붙은 전착제라고 그래서 잘 떨어지지 말라고 하는 전착제를 같이 섞어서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전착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전착제입니다. 역시 이것도 10리터에 10ml 한 통씩을, 한 숟가락씩을 넣는 거로 다 해서 이 세 가지를 희석을 해서 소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느 회사 건지 전착제도 종류 많고요. 그 다음에 살충제나 살균제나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농약 만약에 내가 소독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농약방에서 자문을 받아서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거름을 많이 줘서 작물을 건강하게 키운다 하더라도 벌레들 등살에, 병원균 등살에 견뎌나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사먹는 고춧가루도 이와 같이 소독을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소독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할 적마다 그 소독약 성분이 그대로 남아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뭐 햇빛에 증발되고 빗물에 씻겨 내려가고 이렇게 공기 중에 이렇게 날아가고 해가지고 우리가 수확할 때쯤 되면 소독약 성분은 거의 없는 상태에서 수확이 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냥 소독을 안 하고 작물을 재배해서 먹으려고 시작을 했는데요. 해가 갈수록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터득을 했습니다. 이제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근데 아직까지도 제초제를 안 쓰고 있습니다. 집사람이 너무 말려서. 근데 오늘 아침에 가서 제초제를 하나 사왔습니다. 뿌려버리겠습니다. 힘들어서. <laughs> 네. 네, 한번 소독을 또 하고 벌레들이 다 퇴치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가 빠졌네요. 비료라고 얘기할까요? 영양제라고 얘기할까요? 네, 영양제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20ml에 20리터에 40ml 해라 그러니까 요것도 같이 함께 따로 줘야 되는 거냐 물어봤더니 같이 주라고 그러네요. 뭐, 그렇죠. 뭐 두 번씩이나 고생하면서 그렇게 해야 될 건가요? 네. 네, 소독을 할 때는 이제 고를 한번 뿌렸습니다. 제가 뿌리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뿌리는데요. 내가 농약을 뿌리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농약을 뿌리기 전 뒤로다가 돌아서서 뒤에서 농약을 뿌리면서 뒤로 진행을 해야 여기 분무돼 있던 그 농약을 우리가 마시지를 않으니까 인체에 해가 덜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렇게 해서 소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